스마일 하안검은 수술의 목표와 결과에 따른 네이밍으로서 마치 웃는 것처럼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그에 따른 결과를 낸다는 하안검 수술의 하나의 방법입니다. 처음에 하안검 수술에서 애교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서 애교근이 다치지 않는 수준을 넘어 애교근이 도드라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애교근 분리술이라는 수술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하안검에서 애교술 분리술을 같이 하게 되었지만은 지방 제거와 함께 얼굴 꺼지는 환자가 나타나게 되었고, 어, 이를 교정하기 위해서 지방이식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얼굴이 꺼진 상태에서 지방이식을 하는 경우 지방이식 자체가 생존율의 차이가 있고 환자에 따라서 효과가 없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근육 자체를 올리게 되는 근육 재배치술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고 같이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수술을 같이 함에도 얼굴 자체가 약간 바깥쪽이 처지는 경우 얼굴이 마치 흐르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이걸 보정할 방법으로 중안면 거상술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수술을 같이 하다 보니 마치 웃는 것과 비슷한 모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 그리하여서 이 수술 이름을 스마일 하안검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스마일 하안검은 일반 하안검 수술과 더불어 애교근을 도드라지게 하기 위한 애교 근육 분리술, 처진 근육을 위로 올려주는 근육 재배치술, 바깥쪽 근육이 밑으로 이렇게 처져서 흘러 보이는 걸 막기 위한 중안면 거상술을 같이 시행하는 것을 스마일 하안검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스마일 하안검의 효과 유지 기간을 많이들 물어보세요. 스마일 하안검 같은 경우에는 근육의 재배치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의 하안검 수술보다는 효과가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만큼의 좀 젊어졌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던가요, 환자분들이?
보통 제가 환자분들한테 설명할 때 스마일 하안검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효과가 날까요? 그러면은 제가 본인을 한 십 년, 십오 년 정도 젊게 만들면 제가 수술을 잘한 겁니다. 이런 설명을 하게 되죠. 실제로 이제 제 환자들 중에서도 하안검을 받았던 환자들이 이제 다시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눈썹 거상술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칠 년에서 십 년 정도 되면은 저한테 다시 와서 수술 받는 경우가 있다면은 하안검은 그거보다는 더 안 오십니다. 그래서 저는 내부적으로 내 수술 효과 하안검이 한 십 년 이상 지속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안검도 막 몇 번씩 재수술하고 그런 수술인가요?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하안검 수술을 한 번이라도 받으면 시간이 지난다고 하더라도 동년배 중에서는 아래쪽이 가장 젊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본인이 관리를 잘했다면은 또 한 번 하안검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오십 대 때 저한테 수술을 받아서 그분이 한 삼십오 세 정도로 하안검 아래쪽이 세팅이 됐다고 하면 그분이 나중에 한 십오 년 지나 수술하게 되면 또 삼십오 세에 맞춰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기 나이를 젊게 맞추려는 요즘의 경향이에요. 그렇게 해서 한 두 번 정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세 번 이상은 안 할 것 같아요. 수술적으로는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은 두 번 이상 아래쪽만 삼십 년 젊어지면 본인이 얼마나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일반 하안검의 젊어지는 정도, 즉 유-, 유지 기간과 스마일 하안검의 젊어지는 정도, 유지 기간의 차이점은?
일반 하안검 같은 경우에는 수술 효과가 약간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 일반 하안검에서 근육이 많이 처지지 않는 환자들은 어때요? 효과가 스마일 하안검과 약간 비슷한 듯한 효과가 나겠죠. 하지만 제가 하안검에서 스마일 하안검으로 넘어간 이유는 하안검을 하다 보니 어떤 환자들은 하안검을 해도 효과가 별로 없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특히나 근육이 많이 처지는 사람들이라든지 어, 중안면이 많이 밑으로 내려앉은 환자들은 하안검 수술로서는 한계를 느끼게 돼서 여기를 근육을 올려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내가 처음에 이 수술을 발생한 거는 인디안 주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주름이 있으면은 위쪽이 밑으로 이렇게 처지면은 인디안 주름도 더 세게 보여요. 얼굴 자체가 밑으로 이렇게 흐르는 듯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중안면을 올려주면은 환자들 같은 경우에 얼굴이 작아졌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얼굴이 약간 탄탄해 보여요. 이게 얼굴이 젊어지는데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또 수술을 하나 첨가하게 됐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술이 애교근 분리술, 근육 재배치술, 중안면 거상술까지 같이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도 이런 수술을 같이 하게 되니까 환자들 같은 경우에 그만큼 더 젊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수술 효과가 더 오래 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거죠. 어, 보통 뭐 같이 받으면 안 되는 수술이 뭐 꼭 뭐 존재하지 않은데, 저 같은 경우에 같이 안 하는 수술은 있습니다. 뭐냐면은 뒤트임, 밑트임을 하안검하고 같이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음, 말씀드리다시피 하안검의 가장 큰 목적은 뭐예요 그랬어요? 위로 올리는 데 있다고 말했잖아요. 근데 뒤트임, 밑트임은 어때요? 반대로 밑으로 내리는 데 수술의 목표가 있는 수술이죠. 그래서 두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는 저는 없습니다.